안녕하세요. 트로트가 있는 이야기, 이야기가 있는 트로트, 트로트는 별책부록에 오신 트별지기님들 환영합니다. 네, 저는 트별책을 지키는 물뽐뿌입니다. 뿜뿜. 트롯매직유랑단 1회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는 재미있게 봤습니다. 오프닝에서 부르는 송가인 씨의 가인이어라를 듣는데 새삼스럽게 가사가 참 예쁘더군요. 누가 내게 보내셨나요? 내 인생의 귀인이어라, 가인이어라. 트별책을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 누가 제게 보내셨나요? 물뽐뿌 인생의 귀인들이십니다. 모두 가인, 아름다운 분들이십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귀인이 되고 가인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방송이지만 다음 주 예고편 보고 벌써 심장이 나대고 있습니다. 트롯 전국체전 갈라쇼 때부터 기대하던 송가인 씨와 진해성 씨의 콜라보 무대가 있거든요. 그것도 전통, 정통 트로트로 말입니다. 회차가 거듭되면 다양한 노래로 콜라보가 있겠지만 딱 제가 원하던 그림입니다. 신승태 씨의 장구와 송가인 씨의 민요 즉석 콜라보. 즉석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완성도 있는 무대였습니다. 고수는 고수더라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것이겠죠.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자세를 바로잡고 보게 되는 무대였어요. 잠자는 공주 모르고 들으면 한강씨 노래인 줄 알겠더군요. 점점 더 잘생겨지네요. 보면 볼수록 섹시한 요물 신승태 씨, 장구를 그렇게 잘 치더니 또 반전으로 비나리를 촉촉하게도 불러주네요. 불후의 명곡에서 들었던 신미래 씨의 비나리와는 다른 느낌이어서 같은 노래지만 부르는 사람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구나 싶었습니다. 유진이는 늘 아이같이 밝아서 예쁜데 노래는 또 그렇게 시원시원 쭉쭉 잘 부르네요. 감탄하며 보고 듣다가 송가인 단장님에게 칭찬을 듣더니 우는 걸 보니 옆에 있으면 엉덩이 토닥토닥 거려주고 싶더군요. 완이와 양은 사연을 들어서인가요? 오늘 노래도 절절하게 다가오더군요. 노래 참 잘합니다. 잘있거라 황진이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 하나인데 최향 씨가 불러서 반가웠어요. 고전 트롯도 잘 어울리던데 앞으로도 자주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신미래 씨는 뭐 인간 축음기 딱 맞는 말이죠. 오늘은 더 마음껏 자신의 색을 드러낸 무대라는 생각이네요. 재하 씨는 노래 취향이 은근 저랑 비슷합니다. 몇 미터 앞에 두고 제 18번 중 하나인데 뜻하지 않게 들으니 너무 반갑더라고요. 이 김상배 씨의 안 돼요 안 돼는 많이들 부르는데 몇 미터 앞에 두고는 정말 오랜만에 들었어요. 개인적으로 나훈아 씨 노래는 거의 흘러간 청춘에 대한 아쉬움, 가버린 세월에 대한 회한 이런 게 많아서 아니 한 세상 호령하고 사셔서 아쉬울 것도 없으실 것 같은데 나이 들은 게 서러우신가, 노래가 다 왜 저러지 싶었는데 오늘 진해성 씨가 들려준 나에게 애인이 생겼어요. 이런 노래도 있더군요. 그래요. 이런 노래도 좀 부르셔야 합니다. 김용빈 군도 꽃 같은 얼굴을 하고서는 맨날 할머니가 좋아하신다는 노래만 불러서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도 좀 하지 했는데 오늘 밝고 귀여운 퍼포먼스 good이었습니다. 화사한 얼굴과 너무 잘 어울렸죠. 상호상민의 퍼포먼스야 늘 감탄을 부르지요. 약방의 감초 같은 존재입니다. 송가인 단장님이 예상외로 트롯매직유랑단 반장을 한강씨로 뽑았는데요. 마술에서 꽃을 받아서인가요? <laughs> 아무래도 아버지 얘기에 효녀인 단장님이 뽑아주신 것 같지요. 3월 4일 첫 촬영분이라 요사이 봤던 탑8 모습과는 좀 다른 느낌도 있었죠. 특히 진해성 씨는 오늘 방송분보다 실시간 스트리밍 제작 발표회 때가 살도 좀 더 빠지고 더 멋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겨우 첫 방송이라 맛배기 느낌이어서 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방송이 거듭될수록 컨셉이나 프로그램 방향이 잡히겠지만 개인적인 바람으로 문세윤 씨와 김신영 씨 분장은 좀 바꿨으면 싶어요. 촌스러운 건 둘째치고 시대와도 맞지 않는 느낌에 과장됐잖아요. 노래를 듣는 감정선이 자꾸 깨지더군요. 감동을 받다가도 두 사람의 모습이 화면에 잡히면 분위기가 깨져요. 더해서 이 멤버들의 개성이나 끼를 살려서 꽁트나 게임 같은 컨셉도 짧게 짧게 넣으면 어떨까요? 그런 코너들이 있어야 멤버들 개성과 끼, 흥 등을 더 잘 드러낼 수 있고요. 매 회차 멤버들이 노래를 다 부르는 것도 좋지만 게임 등을 통해서 지는 멤버는 다음 회차에서 노래를 못 부르는 벌칙 같은 걸 두면 긴장감도 있고 훨씬 더 역동적이지 않을까 생각도 했습니다. 방송을 더 봐야 알겠지만 단장의 역할을 아직은 잘 모르겠더군요. 굳이 MC 2명이 필요할까 싶어요. 한 명만 두고 송가인 단장이 MC도 같이 보면서 방송을 이끄는 게 더 매끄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방송 시청률이 얼마나 나왔을까 궁금한데요. 앞으로도 애정을 가지고 트롯매직유랑단 본방사수 하겠습니다. 이상 트별책의 물뽐뿌였습니다.